저희 LR 오빠들 네, 밥 먹으라고 제가 사진 왜 안 떼죠? 가만히 있어보자. 네, 밥 맛있게 먹으라고 제 얼굴도 이렇게 조선호텔 도시락에 네, 서포트를 하려고 사진도 붙여가지고 선물해 줄 거예요. 서포트를 넣는 겁니다. 저희가 이번 편에서 별빛 체험하기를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별빛 여러분들의 마음으로 이렇게 우리 열심히 활동 중인 LR 멤버들에게 제 도시락을 제공하기 위해 서포트하고 있습니다.
잘 지냈냐?
나? 야, 내가 둘이 활동할 때 제일 많이 간 멤버야. <laughs>
도시락은 이거 너가 만든 거예요? 요리한 거예요?
내가 조선호텔 가서 만들었어.
그래.
와봐, 밥 먹지 말고 와봐.
밥 줘놓고 밥 먹지 마.
다들 일로 모여봐. 이렇게.
그래서 홍빈군 이거 언제 준비한 거예요?
이거요, 둘이 <laughs> 아, 목소리만 출연하네.
얼굴도 안 나오고 이렇게.
둘이 이거 방송 찍고 갔을 때, 스케줄하러 갔을 때 제가 열심히 사서 만들어서 붙여서 드린 거예요.
네. 네. 근데 우리 리액션이 조금 작았죠?
뭐라고? 좀 잡혀.
처음 들어왔을 때 리액션이 좀 작았죠?
아니요, 피곤해 보였어요.
아, 다시 한번 박수. 아, 역시 홍빈이 최고네.
이거 엎드려 절받네.
역시 더 쇼는 홍빈이야.
뭐 말하려고 그래? 동 뭐? 그래.
고마워.
나지?
사랑한다.
나? 날 보면서 해줘.
그래.
그래, 안녕.
잘 먹을게.